세계를 놀라게 할 그녀가 왔습니다. 조희정 양과의 유쾌한 인터뷰 지금 만나보시죠. 셰릴 샌드버그, 오프라 윈프리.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세계를 뒤흔든 여성 리더란 점인데요. 여성 리더로 성장해나갈 저를 만들기 위해 월드미스 university에 도전했습니다. 저는 아시아 유스캠프란 곳에서 사회를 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세계 평화와 공존에 대한 본질적 접근에 대해서 고민하게 됐고 세계 문화에 대한 공감력 역시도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저소득층 자녀 교육 멘토링, 한국어 멘토링 등 다양한 봉사활동 경험을 통해 저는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씨와 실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튼튼한 두 다리로 세계 이십오 개국을 여행하면서 소통의 중요성과 세계 평화의 중요성을 몸소 실감했습니다. 진정한 월드미스 university 조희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